지난달 25일 의정활동 지원 업무를 수행 중인 정책지원관을 대상으로 조례 재개정 관련 직무교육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정책지원관의 실무능력 향상을 위해 실제 조례 제정 및 개정 사례를 중심으로 진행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조례 재개정 과정에서 겪은 경험과 사례를 공유하고 더 나은 방향을 모색하는 등 심도 있는 토론을 통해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지난달 26일 창원시 2024 회계연도 결산과 예비비 지출에 대한 종합심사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황전복 위원장은 심사 과정에서 나온 지적사항을 고려해 향후 예산 편성 시 반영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창원시는 2024 회계연도 기준 전체 4조 7,420억 원 예산 가운데 4조 2,129억 원을 집행했습니다. 3,746억 원은 이월했고 보조금 357억 원은 반납했습니다. 또한 최종적으로 순세계잉여금 1,874억 원이 발생했습니다. 지난달 30일 제144회 정례회 제4차 본회의에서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2024 회계연도 결산 심사보고서 등을 채택했습니다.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창원시 각 부서와 산하기관에 대해 시정요구 38건, 처리 요구 108건, 건의사항 462건 등 합계 608건을 도출했습니다.